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건강한 몸과 멋진 몸매, 그리고 근력 향상을 위해서 하죠. 근력이 향상됐다는 것은 결국 근육이 커진다, 근비대가 이루어졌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도 근육량이 늘어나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비대를 위한 꿀팁! 우선 근육이 어떻게 커지는지 그 원리를 알면 근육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겠죠. 육 개월 동안 운동 트레이닝 한 후에 그림인데 A에 비해서 B가 훨씬 더 세포가 크죠. 그만큼 근섬유, 근육세포가 커진 모습입니다. 근육세포, 다른 말로 근섬유는 일반 세포와 다르게 세포 하나에 핵이 여러 개 있는 다핵세포예요. 그 근세포의 핵을 위성세포라고도 하는데 근력 운동을 하면 근섬유의 근핵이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덤벨을 계속 들면 근섬유들이 이런 작은 상해를 입게 되고 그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위성세포가 활성화되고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손상된 근섬유와 위성세포가 융합되면서 근섬유가 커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육 손상과 회복 그리고 성장이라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더 강하고 두꺼운 근섬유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근육을 효과적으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힘든 무게, 약간의 높은 강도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우선 일 세트당 열 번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시작해서 십 퍼센트씩 무게와 횟수를 점진적으로 증가시켜 주면 근육에 과부하가 생기고 근세포에 약간의 스크래치, 상해를 입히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위성세포가 깨어나는 거죠. 주의할 것은 너무 큰 부상을 입지 않도록 운동 후에 뻐근한 느낌이 오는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근비대 촉진 두 번째, 덤벨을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근육이 스트레칭이 되는 거죠. 이런 신장성 신호가 일 차 신호가 돼서 근세포 안에 단백질 합성 신호 전달 경로를 활성화시켜요. 그래서 결국 근세포 속에 단백질 합성이 증가되어야 근육이 커지게 된다. 그래서 근비대 촉진 두 번째 팁, 네, 단백질 합성이 잘 이루어지도록 운동 후에 반드시 양질의 단백질을 드셔야 합니다. 단백질 섭취도 근력 운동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운동의 끝은 단백질 섭취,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운동 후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할 시기는 이것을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운동 후에 삼십 분에서 두 시간 그 안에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근육 성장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하루 단백질 적정 섭취량은 킬로그램당 영 점 팔에서 일 그램이죠. 그래서 보통 오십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진 분들은 오십 그램 단백질을 섭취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근육 증량이 목표다라고 하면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이 그램 정도, 그래서 두 배 정도의 단백질을 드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 전에 가볍게 탄수화물을 드셔야 그것을 근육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근육 내에 있는 단백질은 그대로 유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굶으면서 운동을 하시면 지방만 타는 게 아니라 근육도 사라집니다. 꼭 기억하세요. 근비대 촉진 세 번째, 근육 운동만 계속하면 근육의 손상은 회복되기가 힘들어집니다. 근력이 오히려 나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근력 운동 후에 최소 하루, 최대 이틀 정도는 휴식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근육이 회복되고 그때 근성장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헬스 피티를 받을 때 하루는 상체 운동, 하루는 하체 운동, 이렇게 근 부위별로 운동을 시키죠. 그래서 운동 후에 회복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건강 쏙쏙! 근육을 키우는 올바른 근력 운동. 첫 번째, 기분 좋은 뻐근함을 느낄 정도의 강도로 해라. 두 번째, 근력 운동 하기 전에는 탄수화물, 운동 후에는 단백질을 꼭 챙겨 먹어라. 세 번째, 근육 부위별로 운동하고 휴식 시간을 꼭 가져라. 네, 오늘 알려드린 건강운동 일, 이, 삼 법칙을 실천해서 탄탄한 근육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